뉴욕이랑 와!
놀자! 안녕하세요, 뉴욕입니다.
안녕하세요. 뉴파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베이블레이드로 대결을 할 건데요. 그냥 팽이 대결을 하기에는 우리 뉴욕이가 조금 불리할 수가 있어서 팽이를 3번 돌려서 이 공을 밖으로 가장 많이 내보낸 사람이 이 젤리 먹는 거예요.
네.
네. 자, 그러면 누구 먼저 할까요? 아, 뉴욕이 먼저 할 거예요. 자, 뉴욕이가 고른 팽이는 카오스예요. 자, 그럼 카오스를 장착을 하고요. 자, 뉴욕이, 오, 첫 번째 카오스, 오, 아, 공이 나갈 뻔 했는데, 한 개도 못 나왔네요. 자, 뉴파는 발키리를 할게요. 주세요. 뉴파는 두 번만 하고 뉴욕이는 세 번 해요. 알았죠? 네. 발키리 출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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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두 개, 오, 세 개. 네, 뉴파는 세 개. <laughs> 자, 뉴파는 지금 현재 세 개를 했고요. 우리 뉴욕이는 아직 한 개도 못했지만 두 번의 기회가 남았습니다. 어떤 걸로 할 거예요? 하, 뉴파가 했던 걸로 하는군요. 자, 뉴욕의 발키리 출발! 오, 우와, 시작부터, 오, 세 개! 오, 역시 발키리가 힘이 좋은 것 같아요. 오, 세 개. 현재 동점이에요. 자, 뉴파는 이제 이번이 마지막이에요. 요걸로 해볼게요. 자, 뉴파는 넵튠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뉴파 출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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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라도. 오, 오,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오, 두 개. 뉴욕에는 또 발키리를 골랐습니다. 역시 발키리가 좀 강해 보이나 봐요. 근데 발키리 모양이 조금 공을 딱 쳐내기에 좋게 생기긴 한 것 같아요. 자, 뉴욕이가 3개를 하면 뉴욕이가 이기는 거고요. 그 밑으로는 오, 아, 아, 아! 뉴파가 이겼어요. 자, 첫 번째 판은 뉴파가 이겼는데요. 한 번 더 할까요? 네, 알겠어요. 한 번 더 할게요. 그럼 뉴파 젤리 하나만 먹고요.
아, 뉴욕이가 이번에 이겨서 또 먹어요. 뉴욕이가 이기면 2개 줄게요. 뉴파는 하나만. 잘 참아요. 네. 자, 뉴욕이 먼저 골라주세요. 새로운 팽이 한번 골라봐요. 아니에요? 이거 할 거예요? 그럼 뉴파는 이번엔 이거 안 고르고 새로운 것만 골라서 할게요. 자, 뉴욕이 도전! 오, 엄청 세게 돌렸어요. 오! 오, 2개, 2개, 오, 3개! 오! 아, 3개. 와우. 오, 우리 뉴욕이 점점 파워가 세지는데요. 자, 펜리르. 뉴파는 이번에 펜리르로 도전을 하겠습니다. 자, 우와! 오오오오오오! 아! 힘내! 아, 하나밖에 안 됐어요. 아, 펜리르 파워가 약한데. 뉴욕이는 계속 그걸로만 할 거예요? 네. 자, 뉴욕이의 두 번째 도전. 자, 뉴욕이의 두 번째 도전. 오, 과연 몇 개를? 이번에 힘을 못 내고 있어요. 아, 아쉽네요. 그래도 뉴욕이가 이기고 있어요. 걱정 말아요. <laughs> 자, 뉴파의 마지막 두 번째 도전은 얘로 해보겠습니다. 카오스로 도전을 해볼게요. 자, 뉴욕이는 현재 3개, 뉴파는 1개. 과연 뉴파가 이번에 2개 이상은 해야 돼요. 그래야 승리의 가능성이 있어요. 뉴파, 오, 오, 하나, 하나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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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 힘내. 아, 뉴파 2개밖에 안 돼요. 뉴욕이는 벌써 3개인데, 마지막 어차피 이겼지만, 골라서 한번 해봐요. 이겼으니까 딴 걸로 해도 돼요. 어차피 이겼어요. 자, 뉴욕이는 넵튠을 골랐습니다. 화려해 보이는데요. 넵튠의 파워는 어떨지 한번 지켜봅시다. 어차피 3대2로 뉴욕이가 이겼지만, <laughs> 뉴욕이 파워가 갈수록 세지는. 어차피 이겼으니까 그냥 할게요. 예. 자, 뉴파가 약속한 대로 2개를 줄게요. 무슨 색깔? 빨간색? 자. 자, 이제 마지막 결승전을 할 거예요. 네. 이번에 이기는 사람 3개 먹게 할까요? 이번에 졌다고 울면 안 돼요.
자, 결승전 뉴욕이 어떤 걸로 시작할 거예요? 역시 발키리인가요? 뉴파도 이번에는 발키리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파워! 우와, 오, 역시 발키리! 오, 그러나, 하나밖에 못했어요. 자, 이번엔 뉴파도 발키리로 한번 해볼게요. 아, 발키리 안 돼요? 뉴욕이가 발키리 금지라고 해서 뉴파는. 자, 이번에 처음으로 유니콘으로 한번 해볼게요. 유니콘. 자, 유니콘 널 믿겠어. 자, 고! 아, 유니콘 왜 제자리에서 놀고 있는 거야? 옆에를 치라고! 공격! 공격! 유니콘. 아, 실망인데, 유니콘. 자, 뉴욕에 뭘로 할 거예요? <laughs> 발키리. 자, 뉴욕의 발키리 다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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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열심히. 오, 하나. 아, 하나. 발키리가 잘 안 될 때는 또 생각보다 그렇게 파워가 세진 않네요. 자, 뉴파는 이번에 카오스로 도전을 하겠습니다. 하나도 못했기 때문에 이번에 잘해야 되는데. 자, 파워! 오, 오, 두 개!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laughs> 왜 말한다고 더 많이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두 개, 뉴파 두 개, 뉴욕이 한 개. 뉴욕의 마지막. 자, 과연 누가 이길지. 이번에 세 개 먹는 건데. 자, 마지막 결승전. 뉴욕이가 두 개 이상을 하면 승리를 해요. 자, 힘껏 돌려주세요.
아빠 몇 개예요?
아빠 두 개, 뉴욕이 한 개. 오, 벌써 동점. 하나 더 나가면 뉴욕이 승리. 아, 동점이네요. 결승전 한 번 더 가야겠어요. 자, 젤리 3개를 먹을 자는 누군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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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부터 3개나. 이거 너무 많이 했는데요, 뉴욕이. 자, 뉴파도 한 번밖에 안 하니까 이번에는 발키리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4개 이상, 4개는 해야 될 것 같은데. 오, 오, 오! 공격, 공격! 그렇지, 공격! <laughs> <laughs> 하나밖에 못했어요. 아, 뉴욕의 승리.
아우, 누가 보면은 밥 안 준 줄 알겠어요. 자, 그리고 우리 재미로 한번 팽이끼리 대결하는 거 한번 해봅시다. 자, 이거는 먼저 돌리는 사람이 불리하기 때문에 뉴파가 먼저 돌리고 그 다음에 뉴욕이가 돌리기로 할게요. 자, 뉴욕이 팽이 어떤 거 할 거예요? 그거 할 거예요? 그러면 뉴파는 이걸로 할게요. 자, 주세요. 자, 시간 너무 끌고 있어. 자, 돌려주세요. 오, 과연, 과연. 아, 뉴파가 졌네요. 한 번만 더 할까요, 우리? 안 해요? <laughs> 자, 뉴욕의 승리. 자, 뉴욕이 오늘 베이블레이드로 대결도 해보고 공 쳐내기도 해봤는데 재밌었어요?
네.
네. 뉴욕이 승리한 거 축하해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날까요? 네. 자, 그럼 저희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만날게요. 안녕!